이제 뿌까를 묶어볼게요. 근데 여러분 이 머리가 괜찮지 않나요? <laughs> 하지만 약속이니까 뿌까를 묶긴 묶을 거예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자, 잔머리를 일단 좀 빼야 되거든요. 네, 잔머리를 살짝 빼고 한쪽 뿌까 완, 완성! 됐죠? <laughs> 자, 지금 저 지금 머리를 묶느라 말이 없는 거예요. 여기도 잔머리를 살짝 빼줘야 돼. 뿌까의 완성은 잔머리라고요, 사실은. 됐다! 완성! 근데 뭐, 머리가 여기가 뭔가 이렇게 딱 올라가야 되는데? 다시 묶어볼까? 아! 어, 자꾸 튀어나오네. 갈기 캡처. <laughs> 뿌까머리 했어요. 캡처 타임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캡처했죠?